제14장 노르웨이 리지백 노버트. 퀴렐은 그러나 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용감했던 게 틀림없었다. 몇 주가 지나는 동안 그는 점점 더 창백해지고 수척해지는 것 같았지만 아직 굴복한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다. 3층 복도를 지날 때마다 해리와 론과 헤르미온느는 문에 귀를 바짝 대고 플러피가 여전히 안에서 으르렁대고 있는지 살피곤 했다. 스네이프는 평상시처럼 심술궂은 표정으로 지나다니고 있었는데 그건 확실히 그 돌이 안전하다는 뜻이었다. 해리는 요즘 키렐을 지나칠 때마다 그에게 격려의 미소를 보냈고 론은 말더듬는 키렐을 비웃는다고 사람들을 나무라기 시작했다. 헤르미온느에게는 그러나 마법사의 돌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다. 그녀는 공부 계획을 짜고 모든 노트들을 색 코드로 분류하는 일을 시작했었다. 해리와 론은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녀는 계속 그들도 똑같이 하라고 잔소리를 했다. 헤르미온느, 시험은 아직 멀었어. 10주야. 헤르미온느가 날카롭게 말했다. 그건 올해도 아니야. 니콜라스 플라멜에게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지만 우린 600살이 아니잖아. 론이 그녀를 상기시켰다. 그런데 넌 뭘 공부하고 있는 거니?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내가 뭘 공부하느냐고? 너 미쳤니? 우린 2학년으로 진급하려면 이런 시험들을 통과해야만 한다는 걸 모르니? 그것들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난 한 달 전에 공부를 시작했어야 했어. 나도 내가 그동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어. 유감스럽게도 선생님들은 헤르미온느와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았다. 선생님들은 그들에게 어찌나 많은 숙제를 내주었던지 부활절 휴일은 크리스마스 휴일만큼 재밌지가 않았다. 용의 피에 대한 12가지 사용법을 열거하거나 요술지팡이 휘두르는 동작을 연습하는 헤르미온느를 옆에 두고 편하게 쉬기란 힘들었다. 불평하고 하품을 하면서도 해리와 론은 대부분의 자유시간을 도서실에서 그녀와 함께 보내며 그 모든 공부를 해내려고 했었다.
이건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 론이 어느 날 오후 깃펜을 던지고 동경하는 눈초리로 도서실 창밖을 내다보면서 갑자기 이렇게 말했다. 그날은 정말로 몇 달 만에 찾아온 화창한 날이었다. 하늘은 맑았고 물망초는 파랗게 피어났으며 햇살에서는 다가오는 여름을 느낄 수 있었다. 해리는 1000가지 마법의 약초와 곰팡이 책에서 꽃 박하 부분을 훑어보고 있다가 론이 "해그리드, 도서실에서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라고 소리치는 것을 듣고서야 비로소 고개를 들었다. 해그리드가 등 뒤에 뭔가를 숨긴 채 발을 질질 끌며 다가왔다. 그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두더지 가죽 코트를 입고 있었다. 그냥 보는 거야. 그가 단번에 그들의 관심을 끌게 하는 의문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런데 니들은 뭐 하는 거니? 그가 갑자기 수상쩍다는 표정을 지었다. 너희들 아직도 니콜라스 플라멜을 찾고 있는 거니? 어? 그가 누군지는 오래전에 알아냈어요. 론이 인상적으로 말했다. 그리고 우린 저 개가 뭘 지키고 있는지도 알아요. 마법사의 도. 쉬. 해그리드가 얼른 누군가 듣고 있는지 보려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소리 지르지 마. 너 왜 그러니? 사실 물어보고 싶은 게 몇 가지 있어요. 해리가 말했다. 플러피 말고 그 돌을 지키고 있는 것에 대해서요. 쉬. 해그리드가 다시 말했다. 잘 들어. 나중에 찾아와. 뭐든 다 말해주겠다고 약속하지는 못하지만 이 안에서 그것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지는 마. 학생들이 알면 안 되니까. 그들은 내가 니들에게 말했다고 생각할 거야. 그럼 나중에 봐요. 해리가 말했다. 해그리드가 발을 질질 끌며 나갔다. 그가 등 뒤에 뭘 숨기고 있었지? 헤르미온느가 생각에 잠겨 말했다. 그때 그 돌과 어떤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니? 그가 어느 부분에 있었는지 알아볼게. 론이 공부를 할 만큼 한 듯 말했다. 그는 잠시 뒤 양팔의 책을 산더미만큼 들고 와서는 탁자 위에 털썩 내려놓았다. 용이야. 그가 속삭였다. 해그리드는 용에 대한 자료를 조사하고 있었어. 영국과 아일랜드의 용 종류, 알에서부터 지옥까지, 용 파수꾼의 안내서, 이런 것들 좀 봐.
해그리드는 늘 용을 갖고 싶어 했었어. 처음 만났을 때 내게 말해주었어. 해리가 말했다. 하지만 그건 우리 마법사 법에 어긋나. 론이 말했다. 용사육은 1709년에 와룩스 협정에 의해 금지되어 있었어. 모두 알고 있다고. 우리가 계속 뒷마당에서 용을 사육하고 있으면 머글들이 우리를 알아채는 건 시간 문제거든. 어쨌든 용을 길들여선 안 돼. 그건 위험해. 너희들은 찰리가 루마니아에서 야생용에게서 받은 화상을 봐야 해. 영국에는 야생용이 없니? 해리가 말했다. 물론 있지. 론이 말했다. 커먼 웰시 그린과 헤브라이든 블랙이 있어. 실제로 마법부는 그것들을 진정시키는 일을 하지. 우리 마법사들은 그것들을 발견한 머글들에게 계속 마법을 걸어서 그것들을 잊어버리도록 해야 해. 그런데 해그리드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 헤르미온느가 말했다. 한 시간 뒤 그들은 사냥터지기 오두막 문을 두드리다가 모든 커튼이 드리워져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 해그리드는 누구세요? 라고 소리친 뒤 그들을 들여놓고는 얼른 문을 닫았다. 안은 숨막힐 정도로 더웠다. 그렇게 따뜻한 날이었는데도 벽난로에 연료받이 쇠살대에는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해그리드는 차를 끓여주고 흰 단비 샌드위치를 주었지만 그들은 사양했다. 그러니까 니들이 내게 뭘 묻고 싶다고? 그래요. 해리가 말했다. 괜히 빙빙 돌릴 이유가 없었다. 플러피 말고 그 돌을 지키고 있는 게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해줄 수 있는지 궁금해요. 해그리드가 그에게 눈살을 찌푸렸다. 물론 그럴 수 없지. 그가 말했다. 첫째, 난 모르니까. 둘째, 니들이 이미 너무 많이 알고 있으니까. 할 수만 있다면 난 니들에게 말하지 않을 거야. 저 돌이 여기에 있는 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야. 그건 그링고트에서 거의 훔쳐지다시피 한 것이었어. 난 니들이 그 모든 걸 알아냈다고 생각하는데 니들이 플러피에 대해 어떻게 알았는지는 도무지 알 수가 없지만 말이야. 아, 왜 그러세요, 해그리드. 혹 우리에게 말하고 싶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알고는 있잖아요. 이곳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고 있잖아요. 헤르미온느가 비위를 맞추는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해그리드의 수염이 실룩실룩 움직였으므로 그들은 그가 미소 짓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우린 그저 누가 위험 방지 장치를 만들었었는지 궁금할 뿐이에요. 헤르미온느가 말을 이었다. 덤블도어 교수님이 아저씨 말고 또 누구를 신뢰했었는지 궁금할 뿐이라고요. 이 마지막 말을 듣자 해그리드는 가슴이 벅찼다. 해리와 론이 헤르미온느에게 밝게 미소 지었다. 글쎄, 니들에게 그것을 말하는 게 상처를 줄 거라고는 생각지 않지만 어디 보자. 그가 내게서 플러피를 빌려갔어. 그리고 선생들 일부가 마법을 걸었지. 스프라우트 교수, 플리트윅 교수, 맥고나걸 교수. 그는 하나하나 손꼽으며 말했다. 퀴렐 교수, 그리고 덤블도어도 물론 뭔가를 했지. 잠깐만, 누굴 빼먹었는데? 맞아, 스네이프 교수. 스네이프요? 그래, 니들 아직도 그를 의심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스네이프는 그 돌을 보호하는 걸 도왔어. 그는 그것을 훔칠 생각이 없다고. 해리는 론과 헤르미온느가 자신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다. 만일 스네이프가 그 돌을 보호하는 팀에 끼어 있었다면 다른 선생들이 그것을 어떻게 지켰는지 알아내기 쉬웠을 게 틀림없었다. 그는 어쩌면 모든 걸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퀴렐의 주문과 플로피를 지나가는 방법만 제외하고 플로피를 지나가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건 아저씨뿐이죠. 안 그래요, 해그리드? 해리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을 거죠? 그렇죠? 선생들에게조차도요? 나와 덤블도어 말고는 아무도 모르지. 해그리드가 으스대며 말했다. 그게 중요해요. 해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중얼거렸다. 해그리드, 우리 문 좀 열어도 돼요? 더워 죽겠어요. 안 돼, 해리. 미안해. 해그리드가 말했다. 해리는 그가 불을 흘끗 쳐다보는 거 알아챘다. 해리도 그것을 바라보았다. 해그리드, 저게 뭐죠? 하지만 그는 이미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 불 한가운데에 주전자 밑에 커다랗고 까만 알이 하나 있었다. 해그리드가 초조하게 수염을 만지작거리며 말했다. 그건, 그거 어디서 났어요, 해그리드? 론이 그 알을 더 자세히 보기 위해 불 쪽으로 몸을 구부리며 말했다. 굉장히 비쌌을 것 같은데요. 얻었어. 해그리드가 말했다. 어젯밤에 술 한잔 하려고 마을에 내려갔다가 낯선 사람과 카드게임을 하게 되었지. 그런데 그가 그것을 없애버리고 싶다고 해서 말이야.
하지만 부화하면 어떻게 하려고요? 헤르미온느가 말했다. 글쎄, 책을 좀 읽어봤는데. 해그리드가 베개 밑에서 커다란 책 하나를 꺼내며 말했다. 이건 도서실에서 가져온 거야. 즐거움도 주고 돈벌이도 되는 용의 사육. 물론 오래된 책이지만 모든 게 다 이 안에 있어. 그 아래 계속 불을 피워라. 왜냐하면 그 어미들이 그것들에게 입김을 내뿜으니까. 그리고 봐. 부화하면 30분마다 한 번씩 브랜디 한 양동이에 닭피를 섞어서 먹이래. 그리고 여길 봐. 알의 종류를 알아보는 방법. 내가 거기서 얻은 건 노르웨이의 리지백이야. 아주 희귀종이지. 그는 매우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았지만 헤르미온느는 전혀 안 그랬다. 해그리드, 아저씨는 나무로 만든 집에 살고 있어요. 그녀가 말했다. 그러나 해그리드는 듣고 있지 않았다. 그는 불을 떼며 즐겁게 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다. 그렇게 해서 그들에겐 이제 걱정할 게 또 하나 생겼다. 해그리드가 사육이 불법으로 되어 있는 용을 오두막에 숨기고 있다는 걸 누구라도 알아낸다면 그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는 불보듯 뻔했다. 평온한 삶을 산다는 게 어떤 것일까 궁금해. 저녁마다 해야 하는 산더미 같은 숙제들을 앞에 쌓아놓고 론이 갑자기 한숨을 푹푹 쉬며 말했다. 헤르미온느는 이제 해리와 론을 위한 공부 계획을 짜주기 시작했었는데 그것이 그들을 괴롭히고 있었던 것이다. 그 뒤 한 번은 아침 식사 시간에 헤드위그가 해리에게 해그리드가 보낸 편지 한 통을 가져왔다. 편지엔 부화하고 있어 라는 단 두 마디가 쓰여 있었다. 론은 약초학을 빼먹고 곧장 오두막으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헤르미온느는 그 말은 꺼내지도 못하게 했다. 헤르미온느, 우리가 살면서 용이 부화되는 걸 몇 번이나 보겠니? 수업이 있잖아. 벌을 받게 될 거야. 그리고 그건 해그리드가 하고 있는 일이 들통났을 때 그가 당하게 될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조용히 해. 해리가 속삭였다. 말포이가 지나가다가 딱 멈춰서서 듣고 있었던 것이다. 그가 얼마나 들었을까? 해리는 말포이의 얼굴 표정을 보자 왠지 마음이 불안했다. 론과 헤르미온느는 약초학 수업 내내 말다툼을 했고 마침내 헤르미온느는 오전 쉬는 시간에 다른 두 사람과 함께 해그리드의 오두막에 가는 데 동의했다.
수업이 끝나고 성에서 종이 울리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그들 셋은 모종삽을 내려놓고 급히 정원을 지나 오두막으로 갔다. 해그리드가 벌게진 얼굴로 흥분해서 그들에게 인사를 했다. 거의 나왔어. 그가 그들을 안으로 안내하며 말했다. 식탁 위에 올려진 그 알에는 금이 확 가 있었다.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였다. 그리고 이상하게 딸깍거리는 소리가 났다. 그들 모두 식탁 앞으로 의자를 바짝 끌어당기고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다. 갑자기 긁는 소리가 나더니 알이 확 벌어졌다. 그리고 아기 용이 식탁 위로 나가 떨어졌다. 그것은 정확히 말해 예쁘지는 않았다. 해리는 그것이 꼭 구겨진 까만 우산처럼 생겼다고 생각했다. 가시투성이의 날개는 그 마르고 홀쭉한 몸에 비해 아주 컸고 그것은 넓은 콧구멍이 있는 길다란 코와 꽁초 같은 뿔과 툭 붉어진 오렌지 빛깔의 눈을 갖고 있었다. 아기 용이 재채기를 했다. 그러자 코에서 두어 개의 불꽃이 튀어나왔다. 예쁘지 않니? 해그리드가 중얼거렸다. 그는 손을 뻗어 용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것이 뾰족한 송곳니를 드러내며 그의 손가락을 덥석 물었다. 아이고 깜짝이야. 봐, 녀석이 엄마를 알아보잖아. 해그리드가 말했다. 해그리드, 헤르미온느가 말했다. 노르웨이 리지백은 얼마나 빨리 자라죠? 정확히? 바로 그때 막 대답하려고 하던 해그리드의 얼굴에서 갑자기 핏기가 사라졌다. 그리고 후다닥 일어서 창가로 달려갔다. 왜 그래요? 누군가가 커튼 사이로 들여다보고 있었어. 아이였어. 학교로 급히 달아났어. 해리는 문으로 튀어나가 내다보았다. 먼 거리였지만 그 녀석인 게 틀림없었다. 말포이가 그 용을 보았던 것이다. 그 다음 한 주 동안 해리와 론과 헤르미온느는 말포이의 미소 속에 숨어있는 음흉한 무언가 때문에 안절부절 못했다. 그들은 대부분의 자유시간을 어두운 오두막에서 보내며 해그리드를 설득했다. 그냥 놔주세요. 해리가 강력히 권했다. 풀어주라고요. 그럴 수 없어. 해그리드가 말했다. 너무 어려. 죽을 거야. 그들은 그 용을 바라보았다. 그것은 단 3주 만에 길이가 3배나 자라 있었다. 코에서는 연신 연기가 피어올랐다. 해그리드는 그 용을 돌보느라 사냥터 지기 일을 하지 못했다. 마룻바닥 여기저기에 빈 브랜디 병과 깃털이 뒹굴었다. 녀석을 노보트라고 부르기로 했어. 해그리드가 눈물 어린 눈으로 용을 바라보며 말했다. 녀석은 정말로 날 알아봐. 지켜보라고. 노버트, 노버트, 엄마가 어딨지?
녀석은 여의주를 잃어버렸어. 론이 해리의 귀에 대고 비밀히 말했다. 해그리드, 해리가 큰 소리로 말했다. 이 줄만 있으면 노버트의 길이가 이 집채만큼 길어질 거예요. 말포이는 언제 어느 때라도 덤블도어에게 고자질할 거예요. 해그리드가 입술을 깨물었다. 나도 녀석을 이곳에 영원히 둘 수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난 그저 녀석을 내다 버릴 수 없어. 할 수 없다고. 해리가 갑자기 론에게 돌아섰다. 찰리, 그가 말했다. 너도 잊어버리는구나. 론이 말했다. 난 론이야. 기억해? 아니, 찰리. 네 형 찰리. 루마니아에 있는 용을 공부하고 있다고 했잖아. 그럼 우리가 노버트를 그에게 보낼 수 있을 거야. 찰리는 녀석을 돌봐준 뒤 야생으로 돌려보낼 수 있을 거라고. 정말 기막힌 생각이다. 론이 말했다. 그건 어때요, 해그리드? 그리고 결국 해그리드는 부엉이를 찰리에게 보내 물어보는 데 동의했다. 그 다음 주는 시간이 지루하게 갔다. 수요일 밤에 헤르미온느와 해리는 다른 모든 아이들이 잠자러 간 뒤에도 오랫동안 학생 휴게실에 단둘이 남아있었다. 벽시계가 자정을 알리는 종을 치자마자 갑자기 그 초상화 구멍이 열렸다. 그리고 난데없이 론이 나타났다. 론은 해리의 투명 망토를 입고 몰래 해그리드의 오두막으로 내려가 노버트에게 먹이 주는 걸 도왔었다. 노버트는 이제 나무 상자 옆에서 죽은 쥐들을 먹고 있다고 했다. 녀석이 날 물었어. 그가 그들에게 피 묻은 손수건으로 싸매진 손을 보여주며 말했다. 난 일주일 동안 깃펜도 잡지 못할 거야. 있잖아. 저 용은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동물 가운데 가장 끔찍해. 하지만 해그리드는 꼭 녀석이 복슬복슬한 작은 토끼라도 되는 것 마냥 행동해. 녀석이 날 물었을 때 나한텐 녀석을 놀라게 하지 말라며 잔소리까지 했다니까. 그리고 내가 떠날 때는 녀석에게 자장가를 불러주고 있었어. 그때 어두운 창문을 똑똑 치는 소리가 났다. 헤드위그야. 해리가 부엉이를 급히 안으로 들어오게 하며 말했다. 그 부엉이가 찰리의 답장을 갖고 있을 거야. 그들 셋은 모두 머리를 맞대고 편지를 읽었다. 론에게 잘 지내니? 편지 고마웠어. 나도 노르웨이 리지백을 데려오면 좋겠지만 그 녀석을 이리로 데려오기가 쉽지 않을 거야. 그러니 다음 주에 날 찾아올 내 친구들 편에 녀석을 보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 문제는 어떻게 불법인 용을 들키지 않고 안전하게 운반하는가 하는 거야. 그 리지백을 토요일 밤 자정에 가장 높은 탑 위로 가져다 놓을 수 있겠니? 내 친구들이 그리로 가서 밤사이 녀석을 데려갈 수 있도록 말이야. 가능한 빨리 내게 답장을 보내줘. 찰리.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투명 망토가 있잖아. 해리가 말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그 망토는 우리 둘과 노버트를 충분히 가릴 수 있을 거야. 지난 한 주 동안 얼마나 곤욕스러웠던지 다른 두 사람은 그의 의견에 군말 않고 선뜻 동의했다. 노버트를 없애기 위해서는 어떤 짓이라도 할 수 있었다. 그리고 말포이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하지만 걸림돌이 하나 있었다. 다음날 아침에 론에 물린 손이 보통 크기보다 두 배나 부어올랐다. 그러나 그는 폼프리 부인에게 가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었다. 그녀가 용이 문 자국이라는 걸 알아보면 어떡하지? 그러나 오후가 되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그 상처가 역겨운 초록빛으로 변했던 것이다. 노버트의 송곳니에 독이 있었던 것 같았다. 해리와 헤르미온느가 날이 저물 때쯤 병동으로 급히 달려가 보니 론이 심각한 상태로 침대에 누워 있었다. 손 때문만이 아니야. 그가 작은 소리로 말했다. 손이 떨어져 나가려는 것처럼 아프긴 하지만 말이야. 말포이가 와서 날 한바탕 비웃어주려고 폼프리 부인에게 내 책을 한 권 빌리고 싶다고 말했어. 녀석은 계속 날 문 게 정말로 무엇인지 그녀에게 말하겠다고 위협했어. 난 그녀에게 걔가 그랬다고 했지만 내 말을 믿는 것 같지는 않아. 퀴디치 시합에서 녀석을 치지 말았어야 했어. 녀석이 이렇게 하는 건 바로 그것 때문이야. 해리와 헤르미온느는 애써 론을 진정시키려고 했다. 토요일 자정이면 모든 게 끝날 거야. 헤르미온느가 이렇게 말했지만 이것은 론에게 전혀 위로가 되지 못했다. 그렇기는커녕 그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 앉더니 걱정을 하기 시작했다. 토요일 자정이라고? 그가 쉰 목소리로 말했다. 이런, 어쩌면 좋아. 방금 기억이 났어. 말포이가 가져간 책 속에 찰리의 편지가 끼어 있었어. 녀석이 노버트를 없애려고 하는 우리의 계획에 대해 알게 될 거야. 해리와 헤르미온느가 뭐라고 말할 겨를도 없이 그 순간 폼프리 부인이 다가와 론이 자야 한다며 그들을 내보냈다. 지금 계획을 바꾸기엔 너무 늦었어. 해리가 헤르미온느에게 말했다. 찰리에게 부엉이를 또 보낼 시간이 없어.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면 두 번 다시 노버트를 없애지 못할 거야. 우린 그 위험을 감수해야만 해. 그리고 우리에겐 투명 망토가 있잖아. 말포이는 그것에 대해선 몰라. 그들은 해그리드에게 말하러 갔다가 큰 사냥개 팽이 꼬리에 반창고를 붙이고 밖에 앉아있는 걸 발견했다. 해그리드는 창문을 열고 그들에게 말했다.
들어오면 안 돼. 그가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노버트의 성미가 까다로워졌어. 전혀 통제가 안 돼. 그들이 그에게 찰리의 편지에 대해 말하자 노버트에게 막 다리를 물렸기 때문이었을지도 모르지만 그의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다. 아, 괜찮아. 내 부츠를 물었을 뿐이니까. 그저 장난치고 있는 거라고. 녀석은 결국 아기일 뿐이잖아. 그런데 그 아기가 꼬리로 벽을 탕 치자 창문들이 덜커덕 덜커덕했다. 해리와 헤르미온느는 토요일이 어서 와주기를 바라며 성으로 돌아왔다. 그들이 만일 들키지 않고 용을 무사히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 그렇게 애태우지만 않았어도 해그리드가 노버트에게 작별 인사를 해야 할 시간이 왔을 때 그가 조금은 가엽게 여겨졌을 것이다. 그날은 매우 어둡고 구름이 잔뜩 낀 밤이었는데 그들은 벽에 대고 테니스를 치고 있는 피브스가 현관에서 비킬 때까지 기다려야만 했으므로 해그리드의 오두막에 약간 늦게 도착했다. 해그리드는 노버트를 커다란 나무 상자에 잘 싸서 준비해 두고 있었다. 여행하는 동안 배고프지 않게 쥐와 브랜디를 많이 먹였어. 해그리드가 소리를 죽여 말했다. 그리고 녀석이 외로울까봐 곰인형도 넣었어. 나무 상자 안에서는 곰인형의 머리가 찢겨져 나가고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 안녕 노버트. 해리와 헤르미온느가 그 나무 상자를 투명 망토로 덮은 뒤 그들도 그 밑으로 들어가자 해그리드가 흐느끼며 말했다. 엄마는 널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 그들은 그 나무 상자를 어떻게 성 위로 가져가야 할지 몰라 잠시 망설였다. 자정이 다가오자 그들은 노버트를 현관의 대리석 계단 위로 들어올려 어두운 복도를 따라갔다. 또 다른 계단 위로, 그리고 또 해리가 알고 있는 지름길로 가는데도 그 일은 그렇게 쉽지가 않았다. 거의 다 왔다. 그들이 가장 높은 탑 바로 밑에 있는 복도에 도달하자 해리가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그때 앞에서 뭔가가 갑자기 움직이는 바람에 그들은 하마터면 그 나무 상자를 떨어뜨릴 뻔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이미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도 있고 어둠 속에 움츠린 채 3미터쯤 떨어진 곳에서 서로 맞붙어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두 사람의 거무스름한 윤곽을 빤히 보았다. 등불 하나가 훨훨 타올랐다. 체크무늬 잠옷에 헤어네트를 쓴 맥고나걸 교수가 말포이의 귀를 잡아당겼다. 징계감이야. 그녀가 소리쳤다. 그리고 슬리데린에서 20점 감점이다. 한밤중에 돌아다니다니 감히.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교수님. 해리포터가 올 거예요. 그앤 용을 갖고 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감히 그런 거짓말을 하니. 자, 스네이프 교수에게 너에 대해 상담 좀 해야겠다, 말포이. 그 이후엔 그 탑의 꼭대기로 올라가는 가파른 나선형의 계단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인 것 같았다. 그들은 차가운 밤 공기 속으로 걸어 나와서야 비로소 그 망토를 벗었고 다시 제대로 숨 쉴 수 있는 것이 기뻤다. 헤르미온느는 춤을 추며 뛰어다녔다. 말포이가 징계를 받았다. 노래라도 부르겠네. 그러지 마. 해리가 그녀에게 충고했다. 상자 속에서 마구 몸부림치고 있는 노버트를 옆에 두고 그들은 말포이에 대해 킬킬거리며 기다렸다. 10분쯤 뒤 빗자루 4개가 어둠 속에서 획 내려왔다. 찰리의 친구들은 명랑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노버트를 넣어갈 자루를 해리와 헤르미온느에게 보여주었다. 그들 모두 노버트를 그 안에 넣고 안전하게 자물쇠를 재는 걸 도왔고 해리와 헤르미온느는 다른 사람들과 악수를 하고 고맙다고 인사를 했다. 마침내 노버트는 가고 있었다. 가고 있었다. 가버렸다. 그들은 날아갈 듯한 마음으로 나선형 계단을 미끄러지듯 술술 내려왔다. 노버트가 그들에게서 떠나니 마음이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었다. 이제 용은 없었다. 말포이는 징계를 받았다. 이 이상 더 행복할 수는 없었다. 아무것도 그들의 행복을 깨지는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그건 오산이었다. 그들이 계단을 다 내려와 복도로 들어갔을 때 어둠 속에서 갑자기 필치의 얼굴이 나타났다. 어떡하지? 그가 작은 소리로 말했다. 큰일 났어. 투명 망토를 탑 꼭대기에 두고 온 것이었다.